안녕하십니까, 윤소평 변호사입니다. 우리가 형법이나 법률을 보게 되면 또는 그냥 얘기를 뉴스나 이런 데 보게 되면은 폭행, 협박, 뭐 요런 거 있잖아요. 또 뭐 위세, 위력, 뭐 여러 가지 용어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폭행이나 협박이 그 정도가 틀리거든요. 조문에는 뭐 폭행 또는 협박에 의해서 뭐 추행을 하면 얼마에 어떻게 처한다. 폭행 또는 협박해서 강간하면 간음하면 강간죄 처한다. 뭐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또 폭행도 뭐 단순 폭행, 특수 폭행, 단순 협박, 특수 협박. 그러니까 폭행과 협박의 의미와 강도가 같은 단어라도 이게 죄에 따라서 이게 다릅니다. 근데 이제 지금 제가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제 이 강제추행과 관련해 가지고, 강제추행은 뭐예요? 폭행 또는 협박에 의해서 추행한 자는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1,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형법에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강제추행을 당한 피해자의 연령이나 이런 것 따라서 이제 또 법이 또 뭐 아동 청소년 보호법 뭐 이렇게 이런 것들을 적용이 달라지거든요. 그럼 단순히 형법이 적용되는 경우가 잘 없어. 성범죄는 특별법이 적용되는 경우가 더 많지. 근데 이 보면은 그 바로 위에 강간죄 같은 경우도 보면 폭행 또는 협박으로 사람을 강간한 자는 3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폭행 또는 협박의 의미가 뭔가, 이거는 결국에는 해석의 영역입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그거는 이제 판례에 따라서 틀린데, 이제 요게 이제 대법원 판례가 바뀌었어요. 대법원 판례가 2018도 13877번인데, 여기 뭐냐면은 피고인이 이제 사촌 여동생, 15살짜리 여동생이 자기 방에 있었는데, 끌어안고 침대에 이제 쓰러지고 신체 부위를 만졌거든요. 그래갖고 강제추행으로 이제 기소가 됩니다. 근데 1심에서는 징역 3년을 선고받았고, 2심에서는 아니 이게 뭐 물리적 행사가 이게 저항이 곤란하거나 불가능할 정도냐, 그렇지 않다. 단순히 끌어안고 이제 침대에 쓰러지는 거는. 그래서 2심에서는 강제추행이 무죄가 되고, 이제 사촌 여동생이 15살이라 보니까 아동 청소년 성보호법에서 이제 벌금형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대법원에 올라가요, 이게. 그 대법원에 올라갔는데, 이게 이제 강제추행에서의 폭행 협박은 원래 뭐 어느 정도냐 하면은, 폭행의 경우는 그 반항을, 그러니까 저항을 불가능하게 하거나 아니면은 곤란하게 할 정도, 또는 이제 뭐 그런 물리력을 행사하는 걸 정도거든요. 강간보다는 약한 정도의 폭행. 협박은 이제 상대방의 의사를 억압하는 정도였어요. 과거 이제 판례가 말하는 이제 그 폭행과 협박의 수위와 이제 의미가 그 정도였거든요. 근데 이제 대법원에서는 이제 강제추행에서 폭행 협박은 상대방의 저항을 곤란하게 할 정도로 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신체의 불법한 유형력, 그러니까 물리력을 행사하거나 일반적으로 봤을 때 상대방으로 하여금 공포심을 일으킬 정도의 해악의 고지, 의사가 억압되는 게 아니라 아, 내가 무서워 이렇게 느끼는 정도면 된다. 그리고 이제 그간의 이제 성폭력 범죄에 대해서 이제 사회적 인식이 많이 변화해 왔다. 그리고 이제 이 성범죄 처벌을 하는 법의 취지가 뭐겠습니까? 이게 이제 성적 자기결정권을 지키고 이제 뭐 그런 거잖아요. 여성이든 남성이든. 아니, 남자도 저기 성추행 당할 수 있는 겁니다. 뭐 여자만 당하는 게 아니고. 그리고 이제 성폭력 피해자에게 이제 피해자다움, 뭐 저기 그런 이제 성인지 감수성 이런 얘기 논의가 많았었잖아요, 옛날에. 근데 이제 그 2차 피해 또 야기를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이게 폭행과 협박에 의해서 이제 강제추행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요거는 이제 피해자와의 관계, 이 행위의 목적과 의도, 그 다음에 그런 행위가 상대방이 주는 고통의 유무와 정도, 이런 것들 다 통합해가지고 고려를 해봐야지 된다라고 하면서 판례를 변경하면서 이제 과거와 같이 저항불능, 저항곤란 이 정도 수준 아니어도 되고, 협박의 경우에는 이제 공포심 유발만 정도만 돼도, 무서운 정도만 돼도 이제 협박에 해당해서 강제추행으로 처벌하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판례가 바뀐 겁니다. 이제 보면은 그러니까 폭행과 협박이 여러 가지 있어요. 강도죄에도 있고 공갈죄에도 있고 뭐 다른 특별법에도 뭐 폭행 협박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들이 의미가 같냐? 다 틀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떤 범죄인지 이런 것들을 봐가지고 있거든요. 그럼 제가 쉽게 설명해서 폭행 협박엔 센 게 있어요. 센 거.
그러니까 저항을 불가능하게 하거나 항거를 불가능하게 하는 거, 센 게 있습니다. 센 폭행. 이런 것들은 강도나 강간, 뭐 이런 거의 정도, 범죄에서 이제 요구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중간 정도가 있어요. 중간 정도. 중간 정도는 이제 저항을 곤란하게 하는 거. 불가능한 게 아니에요. 저항 곤란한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의사의 억압. 중간 정도가 의사를 억압하는 거. 아, 나는 정말 뭐 이게 상당히 싫은데, 뭐 나를 만졌다든지 이렇게 하는 거. 근데 약한 정도는 이제 직간접적인 물리력 행사, 그리고 공포심 유발. 요게 약한 정도입니다. 폭행과 협박에. 그러니까 폭행과 협박의 단계가 있는 거예요. 수준, 강도가 있고 수준이 있는 건데, 이거를 이제 일반인들이 봤을 때는 이게 뭐 어느 정도인지, 어느 정도 폭행을 하고 협박을 해야지 이 범죄가 되고 저 범죄가 되는지 잘 모르시잖아요. 그리고 이제 법률을 하는, 검사든 변호사든 판사든 간에 이게 이런 게 상당히 애매해요. 애매하기 때문에, 하여튼 폭행 협박이 센 거, 중간 거, 약한 거 이렇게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이거는 결국에는 어떤 범죄를 적용해서 처벌하는 할 것인가에 일단 초점을 맞추고, 그리고 만약에 방어하는 쪽에서도 같은 식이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행위의 목적과 의도, 이런 거 하나, 구체적인 행위의 태양이라고 하는 건 이제 모습입니다. 그 다음 내용, 행위의 경위와 행위 당시 상황, 그 다음 행위자와 상대방과의 관계, 그리고 그 행위가 상대방에게 주는 고통의 정도와 그 다음에 유무, 이런 것들을 종합해가지고 판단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결국에는 <laughs> 일반인들은 판단 못하는 거고, 똑똑하신 판사님이나 이렇게 판단하는 건데, 어쨌든 이게 지금 이제 강제추행이 과거에는 그 폭행의 의미가 저항을 곤란하게 하거나 저항을 불능하게 하거나 이 정도, 그 다음 협박이 그 상대방의 의사를 억압하는 정도 이렇게 돼야 됐는데, 요번 판례로 이제 물리력, 불법적인 물리력 행사만 있거나 그 다음에 공포심을 유발하는 정도의 협박이 있으면 강제추행으로 처벌하겠다라고 판례가 바뀐 겁니다. 그래서 뭐 성범죄는 사실 자주 벌어질 수도 있고, 또 뭐 이제 특히나 뭐 술을 마시거나 뭐 어쨌든 간에 뭐 그렇게 해서 지근거리에 있는 사람들이나 뭐 이렇게 벌어질 수도 있고, 전혀 생면부지인 사람에게도 벌어질 수도 있고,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를 이제 강제추행의 유죄의 범위가 넓어졌기 때문에, 예? 넓어졌기 때문에 각자 행동 거지 조심하시고, 그리고 요런 폭행이나 협박이 이제 다 여러 군데에 적혀져 있는데 의미가 다르다라는 정도만 아셔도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